천태종 분당 대광사가 창립 20주년을 맞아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하는 수행정진도량으로 거듭날 것을 다짐했습니다. 대광사는 10월 10일 오전 11시 경내 지관전에서 창립 20주년 기념대법회를 봉행했습니다. 법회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정부의 방역 지침을 준수한 가운데 최소 인원으로 진행됐습니다. 대광사 주지 월장 스님은 개식사를 통해 1992년 2대 종정 대충 대종사께서 부지를 답사하시고 최적의 도량 자리임을 증명하셨고 현 종정예하께서 대광사라는 사명을 내리셨다면서 대광사는 대자대비의 광명으로 부처님 법신이 상주하는 도량이고 미륵존불의 용화설법이 울려 퍼지는 도량이며 관세음보살님의 무량가피와 원력홍심이 빛나는 도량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월장 스님은 대광사는 이름 그대로 큰 빛의 도량이라며 지난 20년을 바탕으로 정법을 배우며 실천하는 도량이 되길 기원했습니다.
이제 대광사는 지난 20년의 시간을 바탕으로 더욱 격조 높은 사찰로 성장하고 더욱 넓고 큰 신행으로 정법을 배우고 실천을 하고 전하는 도량으로 자리를 잡아나갈 것입니다. 불자 여러분, 도량 수호와 기도 정진 그리고 정법이 우리 종도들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는 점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이날 법사로 나선 천태종 사회부장 도웅 스님은 창립 20주년을 축하하며 이 뜻깊은 법회의 인연으로 부처님의 자비정법이 실현되고 관음기도 도량이 이루어지길 바란다면서 주변을 살펴 어렵고 고통받는 사람들과 항상 나누고 베풀며 복을 짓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법회 인연으로 우리 분당 대광사가 부처님의 자비정법이 실천이 되고 훌륭한 관음 기도 도량이 이루어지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 앞날에 문수보살의 대지혜와 보현보살의 크신 행운과 관세음보살의 대자비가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 번 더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이 분당 대광사가 우리 종단의 무게감 있고 비중 있는 사찰인 만큼 더 노력하시고 더욱더 발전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창립 20주년을 축하하는 각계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김병욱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과 김은혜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민수 국민의힘 분당을 당협위원장은 축사를 통해 대광사가 수도권 중심 도량으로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했습니다.
대광사 교무 수종 스님은 사부대중을 대표해 오늘 이 법석의 공덕으로 도량에 인연 닿는 모든 불자가 숙세의 악업을 소멸하고 금생의 복락을 성취하며 필경의 해탈지견을 얻게 하시고 이 도량을 장엄하는 일체의 불사가 원만 성취되게 해달라고 부처님 전에 서원했습니다. 분당 대광사는 1992년 천태종 2대 종정인 대충대종사가 미래를 선도해 나갈 수도권 도량의 최적지로 직접 부지를 답사해 1997년 9월 도량불사를 시작했습니다. 2017년 14년의 대작불사 끝에 동양 최대 규모의 미륵 금동좌불과 미륵보전을 낙성했으며 지난 9월에는 신축 범종각 상량식을 봉행하고 낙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광사는 오는 10월 30일 사찰음식 축제와 다문화 가정이 함께하는 가을빛 예술제를 여는 등 교육과 문화, 복지 분야에서 사찰의 사회적 기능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